귀한 아침입니다. 3월 23일 화요일 마태복음 25장 40절 말씀입니다. 왕이 대답할 것이다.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. 무엇이든 너희가 여기 있는 내 형제들 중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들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. 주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복받을 자의 모습과 저주받을 자의 모습을 비교해서 알려주십니다. 주님은 이 모든 것을 그냥 그대로 두는 것처럼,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것처럼 보이시지만 분명한 것은요, 구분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. 나눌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. 주님께서 영광으로 올 때 또는 영광의 보좌 앞에 앉아서 모든 민족을 모실 때에 양과 염소를 구분하듯 선한 것과 거짓된 것, 또 더러운 것과 깨끗한 것을 구분하신다는 겁니다. 그러면 이 구분의 중심은 무엇입니까? 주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요, 사랑이라고 말씀하십니다. 본인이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죄인들을 사랑하셨던 것처럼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가 어떤 사랑의 모습을 가지고 있느냐를 말씀하십니다. 그래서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사람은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아프고 옥에 갇힌 사람을 도와주며 그들을 최선을 다해 섬긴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. 오늘 말씀을 보면요, 그들에게 왜 옥에 갇혔냐, 왜 아프냐, 왜 헐벗냐, 왜 목마르냐, 왜 주리냐 라고 물어보지 않고 사랑으로 그것을 덮으라고 말씀하십니다. 사랑으로 그들을 섬기라고 말씀하십니다. 참 우리가 선행을 할 때에도 가끔 마음속에 질문이 있지 않습니까? 또 우리가 남을 섬긴다고 할 때에도 마음속에 질문이 들지 않습니까? 그렇지만 주님이 원하시는 건 질문이 아니라 행함이라는 겁니다. 옳은 것은 행하라는 것이지요. 귀한 성도 여러분, 우리의 믿음은요, 어려운 처지에 있는 이웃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것입니다. 우리가 어쩔 수 없이 가지는 기준은 있을지 몰라도 판단은 하지 않는 그런 선한 행함이 우리 삶 속에, 성도의 삶 속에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. 사실 세상은요, 기준을 정한다고 하면서 판단을 하지요. 기준을 정한다고 하면서 옳고 그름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의 판단이 옳은 것을 이야기합니다. 그렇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, 사랑의 가치, 그 가치를 잃어버리지 않고 사랑의 우선을 둡니다. 귀한 성도 여러분, 내 이웃과 내 아는 지인들 중에 또는 삶에 어렵고 지친 지체들 중에 그들의 행함과 그들의 연약함 때문에 넘어졌다 할지라도 오늘도 우리의 사랑의 수고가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덮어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그래서 귀한 성도 여러분, 내 믿음이 이웃과 열방의 사랑의 수고로 이어지는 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복음의 모습입니다. 그 복음의 모습을 잃어버리지 않고 오늘도 삶으로 살아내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주님, 주님께서는 구분의 때가 있는데 그 구분할 때 사랑의 수고의 가치를 가진 사람들을 당신의 종으로, 당신의 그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십니다. 오늘 우리의 삶의 수고 속에서 인간의 그러한 가치 판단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사랑의 가치의 그 의미를 두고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런 은혜를 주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